시장에 갔어요를 시장에 갔어요. 아, 읽어줄게요.
아, 가야지. 아빠 가야지다.
어, 강아지 빼버렸어?
응.
강아지 빼지 마세요. 시장에 가, 뭐 가는 거야?
아빠 가.
친구가 뭐 먹고 있지?
두 개 물고 있는데.
두 개 먹고 있어?
아빠, 아빠 가야지야.
어, 강아지. 강아지를 아빠 손에 줘버렸어? 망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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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망 이렇게 하네. 어? 아이스크림 두 개 먹으면 안 되는데 아이스크림 두 개 먹으면 어떻게 되지? 배탈이 나서 의사 선생님 만나야 되는데. 맛있는 김치를 만들어줄까? 엄마가 김치 만들려고 시장에 왔네. 이건 뭐야? 이건 뭐지? 김치는 뭐로 만들추?
배수,
어, 배추. 요거는 뭐야?
오이,
아, 이건 가지야. 요게 뭐지?
오이,
어, 요게 오이고. 그런데 시장통에 보니까 어?
당근,
어, 당근도 여기 있네. 시장통에 보니까 강아지가 또 엄마랑 옷 사러 왔네? 강아지 빼버렸어?
가야지, 가야지다.
아, 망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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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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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 다시 들어갔다. 어, 여기 뭐 먹고 있지? 이 친구들은? 이 친구들은 뭐 사려고 하고 있어, 로이야?
나도, 나도, 나도.
어, 나도 나도 하고 있어.
응?
아, 여기 친구가 어, 나도 나도 솜사탕이 먹고 싶어요.
엄마 친구,
이렇게 하고 있네. 솜사탕이 먹고 싶어서 나도 나도 하는데 엄마는 아직 안 사주고 있네. 어? 엄마는 또 뭐 사러 왔어요? 여기 생선 사러 왔는데 로야, 이건 뭐야? 기다란 기다란 물고기 뭐지? 갈치, 뚱뚱한 고등어, 다리가 많은 오, 어, 맞았어.
가야지. 어디요?
오징어.
응,
그리고 옆으로 가는 이게 뭐지?
꽃게,
어, 꽃게. 여긴 또 뭐지?
조개.
어, 조개. 이렇게 있는데 생선구이를 사려고 엄마가 어, 생선 가게에 왔네. 어, 친구는 또 뭐 사러 왔지? 친구는 과자가 먹고 싶은가 봐. 과자 맛있겠다. 그리고 로이 과자 먹을까?
아니, 아니.
먹으세요. 안 먹을 거예요? 어, 과자는 맛이 없어요. 어? 사과 주스를 만들어줄까? 엄마 과일 가게에 왔어.
이거 먹었다.
어, 이건 뭐야?
이거 먹었는데.
이게 먹고 싶어? 이게 뭐지, 로이? 무슨 과일이지? 노란색?
이거 먹었는데.
노란색?
이거 먹어.
어, 어.
진짜.
노란색? 참외?
아빠 이거 먹고 싶지?
어, 아빠도 먹고 싶어. 엄마가 슈퍼 갔다 올 때 사오라고 하자. 알았지? 이건 뭐지?
동글동글 알이 많은 포도.
파,
어, 포도.
포도.
어, 어, 친구는 또, 친구는 뭐 보고 있지? 이 친구가 뭐 먹고 있어, 로이야?
이거 먹어줬다.
어, 친구가 사탕을,
나도 먹어주다, 사당.
아, 로이도 사탕 먹고 싶어. 어, 나중에 젤리 한 개 먹을까, 아빠랑?
응.
응, 알았어. 젤리 한 개 먹고, 사탕도 있고.
아빠 강아지 또 있어요.
어? 강아지 또 있었어? 어디 있었어요? 아, 여기 강아지들이 또 나와 버렸네.
여기 가, 강아지, 아빠 강아지다.
아, 아빠 강아지 또 줬어. 아, 들어가서. 강아지 들어가라.
강아지.
아빠 손에 또 넣었어?
응.
아, 귀여운데 너무 강아지가. 여기 놔뒀다. 응? 짠.
아빠, 하나 주다 강아지 하나 주다.
아이스크림 가게에 왔네. 어, 로이도, 로이도 여기 아이스크림 가게 많이 와봤잖아. 맛있네, 아이스크림.
아, 강아지 하나 줬다.
로이 안아줬어?
아, 하나 줬다.
안아줘라. 안아줬다. 강아지 안아줬어요.
아빠, 아빠 이거 먹어주다.
노란색 과일 먹고 싶어. 어떡하지?
이거 먹어주다, 나도.
어, 사탕도 먹고 싶고. 로이 그런데 지금 콧물도 나고 열도 나고 로이 지금 뭐 걸렸죠? 감기가 걸려버려서 감기가 걸려버려서 못, 못 가지요.
이거 먹어주다.
음. 이렇게 친구는 아이스크림도 먹네. 아이스크림 두 개 먹어서 감기 안 걸리나? 너무 많이 먹어서 감기는 안 걸리고 배탈이 나버렸네. 꼬르륵 꼬르륵 배가 아파요. 그래서 지금 어디 갔지 여기에? 어디 왔지? 이 사람 누구야?
이다.
어, 의사 선생님이고. 여기는? 이 사람은 누구지? 의사 선, 어, 간호사.
가누다.
의사 선생님을 도와주는 간호사. 친구가 배를 어떻게 했지? 배를 어떻게 해버렸어? 배를? 어, 배를 걷어서 검사를 받고 있네. 너무 많이 먹었나 봐. 끝. 시장에 갔어요. 끝. 짠. 로이 아빠 젤리 한 개 먹을까?
아빠, 엄마 뭐 먹고 싶지?
로, 로이 뭐 먹고 싶어?
내가, 음, 뭐 먹고 싶지? 음, 이거 먹고.
노란색 과일. 집에 노란색 과일은 없고 딸기 있는데. 딸기 안 먹을 거야? 콧물 기차가 코에서 계속 나오는데.
나 이거 먹고 싶다.
참외, 참외가 없어, 로이야, 집에.
아빠 저는 했는데.
집에 참외 있어?
응.
없는데.
아빠, 아빠.
아, 강아지 왜 자꾸 주는 거야, 아빠한테?
아빠 가야지다.
아, 강아지를 왜 아빠한테 자꾸 주지?
아빠 가야지다.
아, 손에서 자꾸 강아지가 뛰어놀잖아요. 강아지가 자꾸 뛰어놀아요.
아빠.
응?